들어가자. 그래서 이거 해석을 다시 해보면 이제 어떻게 돼? Drilled into us for millions of years. 수백만 년 동안이지?
네.
Million이 백만이거든.
어, <laughs> 네, 수백만.
아까 너가 뭐 십- 수십만 년 동안이라고 같아서. 그래서 수백만 년 동안 drilled into는 무슨 뜻이었는지 혹시 기억나는 사람? 뭐로 알려줄게.
주입,
그지? 주입시키단데 ed 붙어서 어떻게 해석을 해?
주입 당하다.
주입 당하다. 자꾸 동사처럼 하다 하다 붙이면 안 되고 어떻게 형용사처럼 주입된 니은으로 끝내야지.
주입 당하다. 아, 네.
이제 한국어에 대해서는 적어도 이제 너가 너 더군다나 국어 국문과 가고 싶으면서 너 그, 뭐 그게 그거야.
국어 교육학과.
나 그냥 <laughs> 따지지 마. <laughs> 그래? 어. 뭐라고?
아, 네, 아닌데요.
안 한다고?
아니, 아니, 아니.
<laughs> 개겨 이제? 어, 깜짝 놀랐네. 어, 뭐 안 한다고?
아니, 아니요. 아무 말 안 했는데.
그럼 해석해보면 어떻게 돼? 그들은 이거 영어 해석할 때 내가 어떻게 된다고 그래서 뒤에서부터 끌어오라 그랬지, 너무 길면.
네,
그들은 수백만 년 동안 이 for이 여기서 뭐 동안으로 해석한다고? 수백만 년 동안 우리에게 주입된 해서 앞에 있는 instincts라고 하는 이 목적어지. 얘를 수식하지. 이게 분사의 목적어인데 아, 이런 거 하지 말자. 그래서 아무튼 뭔지 알겠지? 그러니까 주입된 이런 뭐 improvisatory instinct, 즉흥성을 ignore, 무시한다.
네, 네, 네,
알겠어? 그래서 여기서 ignore 동사 뒤에는 이제 목적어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이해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주어 차례지. Creativity suffers. 아, 이거 너무 짧다. 자, 창조성은 고통을 겪는다. 근데 여기서 창조성은 맥락상 뭐하고 동의어다?
즉흥성.
어, 즉, 어, improvised.
Improv.
<laughs> 어, 괜찮았어. 그런 식으로. Improvisatory instincts. 알겠지? 즉흥성과 동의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이제 그 주어가 해보자. Others emphasize creative uses of a database without installing a fund of knowledge in the first place. 그래서 하면 어떻게 돼? 모르는 거 혹시 있으면 물어보고.
Others가 어떤 거죠?
Others. 아, others는 이제 어 다른 사람들, 다른 사람들은
다른 다른 사람들. 음, 어, 자료의
음, 좋아.
창조적인 용법을 강조하고, 하고, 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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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조한다. 그치? 어, 근데 여- 여기서 이제 이거 usage는 용법이라는 뜻보단 사용이지.
사용.
네, 사용. 그러니까 자료의 사용, 창조적인 사용을 강조한다라는 거지. Without은 무슨 뜻이지? Without?
뭐뭐 없이.
그렇지. 뭐 하지 않고?
설치 없이.
어, 설치하지 않고 뭐를?
지식의
응,
수정?
응. 비슷해. 그러니까 완전 완전 직역이긴 하지만. 알겠지? In the first place는 뭐야? 간단해. 그냥.
처음에.
어, 처음에. 알겠지? 그러니까 처음에 지식을 투자하지 않고란 얘기는 맥락적으로 무슨 얘기로 우리가 풀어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계속 창조적인 사용만 하고 지식은 넣지 않아.
응.
이해되지?
네.
어떻게 풀어서 설명하면 될 것 같아? 너가 이해된 걸 얘기해줘.
어,
음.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어,
즉흥성과 아니면 여기 나온 것처럼 자료, 그지? 또는 이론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그지? 이 두 개를 가지고 저울질하는 얘기를 여기서도 너가 해줘야 돼.
하라고요?
아, 싫어.
저울이라. 아니,
<laughs> 어떻게 되는데, 그럼? 어, 이 친구는 뭡니까? <laughs> 어, 너 이제 왔어? 어, 들어와. <laughs> 깜짝 놀랐네. 어, 어, 저거 치워줄게.
세 시 반까지 아니었어요.
어, 그렇게 들었어? 세 시까지냐? 어, 들어와서 앉아. 뭐야? 그래도 뭐 진짜 인트로 하고 있었어. 어, 자, 주아야. 와서 얘기해줘. 어, 어, 어. 어, 웃음이야. 이거 웃음 이렇게 쓰면 되는 거 웃음? <laughs> 어, 어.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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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모르겠어요.
아, 오케이. 그렇게 얘기해도 돼. 그래서 여기서 이제 창조적인 사용을 강조한다고 얘기했잖아. 창조적인 사용은 아까 얘기했지만 뭐랑 동의어다? 즉흥성.
응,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즉흥적인 것만 한다라는 거지.
응,
뭐는 하지 않고 이론은 정립하지 않고.
응, 응.
끝. 네. 음, 원래 알았다는 뜻이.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They ignore our need to obtain a deep understanding of a subject which includes memorizing and storing a richly structured database. 넌 계속 어려운 게 걸리냐? 자, 너 해석해봐.
그래서 저기서 which가 관계대명사죠.
Which는 엔간해선 다 관계대명사지. 딱 이런 경우 어느 것 이럴 때만 지시사, 그러니까 의문사로서 쓰이기도 하는 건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관계대명사에 콤마가 앞에 있기 때문에 계속적 용법으로서 이해를 해줄 수가 있겠지.
음, 음, 네.
해석하면 이제 어떻게 돼?
어, 기억하고 저장하는 풍부한 구조화된 자료,
음, 음, 음. 좋아, 잘하고 있어. 어, 들을, 들을 뭐?
자료, 구조화된 자료들의
들을 참 이런 게 참 어렵다, 그지?
저는 어떻게 subject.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넌 includes를 해석을 안 했어.
네. 아, 포함하는.
동사를 개무시하고 넘어갔단 말이야.
아, 맞다. 포함.
관계대명사에서 해서는 안 된 실수를 지금 저지르고 있는 기본기가 약하다는 거야.
아, 네.
잘 봐봐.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게 어떻게 이제 생기게 되는 거냐면 원래 이걸 설명하려면 제대로 하려면 한 시간 정도가 필요한데 간단하게만 얘기해 보자면 어, there is the house라고 하는 문장이 있고 그 다음에 he lives in the house라고 하는 문장이 있어. 이 두 문장을 연결해 보자고, 알겠지? 이 두 문장을 연결을 하려면 중간에 뭐가 들어가야 될까? 간단해. 바로 어, and가 들어가면 된다 이거야.
근데
알겠지? 그러면 문장이 어떻게 돼? There is the house and he lives in the house가 되는 거지.
네.
근데 이렇게 써놓고 나서 보니까 이 영어권 사람들이 마음에 안 들어. 왜? The house가 반복이 되기 때문이야. 똑같은 말이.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이제 친구하고 얘기를 해. 친구 이름이 예를 들어서 어 뭐 영수야. 어 영수야, 나는 너가 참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해. 그래서 영수야, 나는 너가 참 내 친구인 게 좋아. 어, 그래서 영수야 이러면 영수가 어떻게 해? 그런 얘기 듣다가도 얼굴을 때릴 수도 있어. 그지? 아, 장난이고. 그래서 여기서는 the house, the house 이렇게 되고 있는데 이 뒤에 있는 게 꼴 보기 싫으니까 이제 어떻게 해버리는 거야? 이거를 지워버리는 거야. 대신에 이거를 지워버리는 대신에 얘 대신에 뭘 넣어? it을 넣어주는 거죠, 여기다가. 대명사. 그래서 there is the house and he lives in it. 거기에 그러니까 지, 거기라고 생각하면 안 되지. 집이 있고 그는 거기에 그곳에 산다. 이런 식으로, 알겠지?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뭐 어떠, 어쩌라는 거야, 그지? 관계대명사 도대체 어떻게 나오는 거야? 여기 뒤에 있는 it이 비록 이 the house 대신에 반복하는 걸 싫어서 바꿔준 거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가리키는 대상이 같은 건 여전하잖아. 둘 다 집을 가리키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영어권 사람들이 it을 갖다가 어떻게 해버려? 여기 앞으로 보내버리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써볼까? There is the house 그 다음에 and it he lives in이라고 하는 문장이 되는 거지. 근데 여기에서 there is the house, 거기에 집이 있고, 아, 집이 있고 그리고 그것은 그가 산다 이렇게 되는데 and it이 있음으로 인해서 문장 구성 자체가 굉장히 난잡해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친구를 뭘로 바꿔버리냐면 which로 바꿔버려, 이렇게. which로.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내 애들이 보통 이제 어떻게 내가 외우라고 이렇게 시키냐면 어, 대명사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라고 이렇게 가르쳐. 알겠어? 이게 이제 관계대명사라는 거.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얘는 관계대명사는 두 가지 문장을 연결해 주기도 하고 또 이 뒤에 뭔가 빠져있는 대명사를 대신 받아오기도 한다는 거야. 근데 애들이 보통 관계대명사를 어떻게 알고 있어? 이렇게 뒤에서 수식하는 걸로 이렇게 알고 있지? 틀린 건 아니지. 우리 한국 영문법에서는 이렇게 배우니까. 근데 이렇게 수식할 때 중요한 게 뭐야? 그가 살고 있는 집 이렇게 수식하잖아.
네.
중요한 게 뭐야? 여기 지금 동사가 중요하지 않아?
네.
살고 있는 이걸 꼭 말해줘야 된단 말이야. 이게 없이 그가 집 이러면 이게 수식이 돼, 안 돼? 안 돼. 이 영어에서는 어, 그 동사를 갖다가 명사로도 바꿔보고 형용사로도 바꿔보고 부사로도 바꿔보고 되게 다양한 이런 다양한 다양한 품사로서 얘를 막 바꿔 이렇게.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동사를 갖다가 해석을 안 해주면은 형용사를 만들어줘야 되는 거잖아. 막말로 앞에 있는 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야 되는 거니까. 명사 수식을 형용사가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를 형용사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 동사가 없다고 치면 그는 집 이런 식으로 해서 명사를 갖다가 형용사로 만드는 건데 영어 어디에서도 명사를 갖다가 형용사로 만드는 거는 존재하기는 딱 한 가지예요. 전명구인데 아 너무 복잡하게 들어간다. 그렇게 하지 말고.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건 동사를 꼭 살려줘야 된다 이거야. 근데 지금 너가 해석할 때 어떻게 했어? includes라고 하는 동사 자체를 아예 날려버렸지. 그지? 지난 시간에 내가 그렇게 열심히 해석을 했는데도 복습이 안 돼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어. 어, 본인의 공부 그냥 딱 수준이라 생각을 해. 미안하지만 어, 선생님이 먼저 공부한 입장에서 공부가 이 정도밖에 안 돼 있으면 어, 넌 수능 제대로 공부하는 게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 복습이 안 돼 있는 거잖아. 그지? 아, 그러니까 이건 뭐 너한테 뭐 혼내자고 하는 말은 아니고 잘 생각하라 이거지. 다시 해석해봐. 그럼 어떻게 돼?
기억하고 저장하는 풍부한 구조화된 데이터베이스를 포함한 한 주제의 깊은 이해를 얻기 위해서는 이 위해서는 그들은 아, 아 잠깐만요. 저기서 어떻게 해석해야 되지?
이게 to obtain 때문에 그래. 이게 to부정사를 네가 어떻게 처리할지 지금 약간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지.
네, 네.
근데 별거 아니고 앞에 있는 그냥 need 수식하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야. 그러니까 용법에 대해서 익숙하지가 않아. 이게 참 기본기가 딸린다는 얘기인데 해석 마저 해봐. 아무튼 지금 기본기를 하나도 다 짚고 넘어갈 수가 없거든.
얻기 위한 필요, 우리의 필요를 무시한다.
알겠지?
네.
그러니까 이거는 또 풀어서 설명하면 무슨 얘기야? 우리의 어떤 그런 대상에 대한 깊은 이해를 얻기 위한 필요를 무시한다라는 건 즉흥성과 이론을 가지고 얘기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즉흥성.
아, 그렇게만 얘기하지 말고 조금 더 풀어서.
약간,
알았어. 어, 얘기를 못하겠다 이거지.
네.
어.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고자 하는 건 선생님 이건 말이죠. 여기에서 지금 이런 기억하는 것들을 포함하고 있는 어, 어떤 그런 대상들을 이해하는 거를 에, 무시한다는 것 자체가 지식을 무시하는 거잖아요. 이론을 무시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즉흥성을 중요시 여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뭔가 좀 이렇게 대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문장식으로 말해야지 그냥 즉흥성이요. 이렇게 말해버리면 할 말이 없어, 진짜. 알겠지? 어, 물론 틀린 건 아니지만. 그 다음에 이제 주아가 여기 한번 해석해볼래? You get people who are great improviser but don't have depth of knowledge.
get을 그냥 가지다라고.
어, 맞아. 여기서 그냥 일단 가지다라고 직역을 해줘. 의역이 잘 안 될 것 같으면.
Great도 그냥 좋은 즉석 연주자고요.
음.
음, 너는 좋은 즉석 연주자들을 가질 수 있, 가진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면은 봐봐.
그러나?
You, 내가 도와줄게. You가 주어, get이 동사, 그다음 people이 목적어까지 맞는데 그 이후에 who 이하가 어디까지 이어져 있는지를 봐야 돼. who 이하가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여기까지 다 이어져 오고 있어.
네,
어. 그래서 여기 있는 이 are과 여기 있는 don't have라고 하는 동사는 전부 다 여기 앞에 people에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라는 거지.
네.
음.
그러면은 안에 가로를 한 다음에 풀을
그렇지. 얘네들 이러이러한 사람들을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지.
아,
음.
좋은 즉석 연주자들을 그러나 깊은 지식을 가지고 있지 않는 사람들을 너는 가진다?
음, 맞아. 어, 내가 그런 사람들을 갖고 있다는 얘기는 그런 사람들하고 내가 뭐 친구다 이런 얘기겠지, 그지? 친구를 갖는다 뭐 이런 얘기도 하잖아. 어, 그런 표현이야. 그래서. 그래서 이- 이런 사람들은 지금 어떤 사람들이야? 즉흥 연주만 겁나 잘하는 사람들인 거지. 알겠지? 어, 그런 얘기였어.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다 기억나잖아. 우리 지금 이거 새로 보는 거 아니잖아. 그다음에 you may know someone like this where you work. 넘어갈게, 이거는. They may look like jazz musicians and have the appearance of jamming, but in the end they know nothing. 얘네들은 겉보기에는 굉장히 잘 연주하는 사람처럼 보이긴 하지만 결국에는 아무것도 모른다 이런 얘기고, 그래서 그들은 어, 지적으로 공허한 기타를 연주하고 있다는 얘기는 지적으로 아무것도 없는, 즉 즉흥 연주만 한다 이런 얘기였어. 알겠지? 그래서 이 글의 구조는 계속해서 즉흥 연주와 이론을 대조시키고 있는 대조 구조였고 그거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진술을 해주고 있는 반복 구조였다. 그래서 대반 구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데 어, 약간 실전적인 얘기는 하지만 뭐 이 정도 하고 뒤로 넘어가 보자고. 다 풀어봤어? 집에서? 뒤에 있는 한번 넘어가 보자고. 이거 일 번 문제도 지난번에 내가 답은 알려줬던 것 같아. 그지?
네.
음, 답은 알려줬었는데 일단 해석을 들어가 봐야 되겠지, 오늘은 또. 그래서 천천히 또 한번 하나씩 하나씩 뜯어보자고.
이거 그러니까 지금 수능 지문 자체가 좀 이게 진입 장벽이 높잖아, 그지? 쉽지 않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일단 가장 첫 번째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모르는 단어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 찾아볼 수가 있겠지. 찾아서 직접 써보는 것만으로도 일단 어느 정도 공부가 돼. 어휘에 능숙해져야 되거든, 기본적으로. 하지만 수능은 여기서 이제 어휘에 능숙해졌다 그래서 이걸 해석할 수 있는 건 절대 아니지. 왜? 두 가지 때문인데 문장 구성 자체가 상당히 복잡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이 글의 구조 자체도 생각보다 잘 안 보이기 때문이야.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너희들한테 담보가 되면 실력이 이제 올라갈 거란 말이지. 단어는 이제 너희들의 몫이 돼, 몫이야, 철저히. 선생님이 어떻게 해줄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 자기가 계속 많이 외우는 것밖에 방법이 없고. 그래서 일단 들어가 보자. Human beings do not enter the world as competent moral agent. 해석해보면 이제 어떻게 돼? 누구 차례지? 어, 혜진이, 혜진이 한번 해볼까?
예?
어떻게 돼? 첫 번째 줄.
네?
모르는 단어는 <clears throat> 물어보면 알려줄게.
음, 사람은
응,
moral agent가 뭐예요?
응. 아, 이게 모럴이 뭔지 알아?
윤리적.
도덕적인.
어, 도덕적이라는 뜻이야. 에이전트는 뭐야?
행위.
응, 행위자. 수능에서 에이전트 하면은 무슨 에이전시 할 때 그런 에이전시가 아니라 이 에이전트 행위자로서 그냥 알아두면 돼. 그러면 혜- 혜진아 해석 마저 해주면 어떻게 돼?
사람은
응.
음, 도덕적인 행위자, 어, competent가 뭐예요?
아, 유능한, 유능한.
사람은 유능한 도덕적인 행위자로서
응.
세상에 들어갈 수 없다?
들어가지 않는다.
들어가지 않는다.
그냥 들어갈 수 없다. 들어가지 않는다. 알겠지? 그래서 이게 주어, <clears throat> 그다음에 이게 동사, 그다음에 이게 목적어, 그다음에 나머지 건 전명구가 이렇게 되고 있는 건데 일단은 구조 정도만 익혀놓는 걸로 만족하고 넘어가 보자. 자, 그다음에 원정이 Nor does everyone leave, leave the world in the in that state.
어,
<clears throat>
그 상태 안에 세계는, 아, 잠깐만요. Nor does.
Nor은 무슨 뜻이야? Nor, nor이 뭐야, nor?
뭐뭐, 에?
어, 누가 얘기했는데?
뭐뭐도 아니다.
어, 맞아. 뭐뭐도 또한 아니다. 어, 잘, 잘, 잘 얘기해줬어.
어, 여기서 does everyone을 뭐라고 해석해요?
음. 이거 모르겠지.
네.
솔직히 이거 지금 쉽게 느껴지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도치 구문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런데 들어봤어?
네.
도치라고? 영어에서 이제 도치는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 바로 여기 나온 것처럼 부정어 도치가 있어. 부정어 도치. 근데 이제 영어에서 부정어라 그러면 대표적으로 뭐가 있어? not이 있지. 또 방금 전에 나온 것처럼 아까 아, never도 있고 방금 전에 나온 것처럼 nor도 있고 그다음에 hardly, rarely, scarcely, barely 이런 친구들이 준 부정사로 나오는데 그런 건 아직은 몰라도 될 것 같고 not, never, nor 이 정도만 일단 부정어의 대표적인 놈들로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 자, 예시들을 보여줄게. 첫 번째 뭐가 있느냐? 에, 부정어 도치. 예를 들어서 he doesn't know about the truth. 그는 진실에 대해서 모른다 이런 뜻이지. 근데 이 친구를 부정어 도치를 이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주려고 할 때 여기 not을 이용해 줘야 되겠지. 그래서 이 not을 어떻게 해줘? 문장 맨 앞으로 이렇게 옮겨버려. not 이렇게. 그러고 나서 여기에 이제 뭐가 와야 되냐면 어, does가 오면 되겠지. nor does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 he는 여기 he 이렇게 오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서 no가 이렇게 오면 돼. 그 나머지 건 똑같아. 이렇게만 얘기하면 이해 안 될 거야. 자, 부정어 도치는 구조가 있어. 어떤 구조를 가지고 문장이 만들어지게 되냐면 부정어 플러스 조동사 플러스 주어 동사 구조로 만들어지게 돼 있어. 좀 어렵지. 여기서 조동사는 뭐야? 얘 같은 경우, 이 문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know라고 하는 일반 동사를 doesn't가 부정해주고 있는 거지. 이 부정해주는 장치인 doesn't가 바로 조동사였던 거야. 이 중에서 not만 앞으로 빼온 거고 이 does 자체가 조동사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내려버리는 거야, 아래다가. 그리고 he는 여기다가, know는 여기다가. 근데 여기서 이제 또 질문이 있겠지. 선생님, 여기 knows 왜 안 써요? 앞에 이미 does 삼인칭 단수를 지켜, 지켜줬잖아, 앞에서. 그리고 또 어떤 예시가 있을 수 있냐면 <clears throat> She must not invade the land라고 하지. 그녀는 invade는 침입하다 뜻이거든. 그녀는 그 땅을 침입해서는 안 된다 이런 뜻이야. 근데 이거를 갖다가 부정어 도치를 시켜준다 그랬을 때 역시 또 not을 앞으로 옮겨줘야 되겠지. 해볼까? 그럼 not이 앞으로 간다. 그러면 여기 not이 이렇게 오게 돼 있고 not. 그 다음에 여기서 조동사는 뭐야, 얘들아? must지, must. Not must. 그 다음에 she invade the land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해됐어? Not must she invade the land. 왜? 구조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알겠지? 그리고 장소 부사구 도치라고 하는 친구들인데 그것까지 하면 너무 또 기억해야 될 게 많으니까 부담이 되니까 이 정도까지만 얘기하고 넘어가도록 하자.
네.
아, 하나만 더 해줄게. 그러니까 예시 하나만 더 보여줄게. 예를 뭐가 있냐면, 아이고. 예를 들어서 they never They never attain the goal. Attain은 달성하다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그들은 절대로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다 이런 뜻이지. 근데 이거를 부정어 도치하면 어떻게 된다고? 이 never가 앞으로 튀어나가.
네.
거기까지는 거기까지는 다들 따라올 수 있을 거야.
네.
근데 그 다음부터 이제 조금 어려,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게 여기서 attain이라고 하는 동사를 사용하는 건 알겠는데 조동사가 여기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없지. 이런 경우를 일반 동사를 사용한 문장이라 그래서 조동사를 어떻게 만들어주면 되냐면 they한테 맞춰서 do 동사를 변형을 시키면 되는 거야. 일단 시제는 언제야? 현재 시제지.
네.
Attain이니까. 과거 시 아니고.
네.
그리고 they는 삼 인칭이긴 하지만 복수지, 단수가 아니라.
네.
그러니까 뭘 써줘야 돼? do야 does야?
두.
Do지, do. 알겠어? Never do they attain the goal. 이렇게 부정문을 마- 부정어 도치 구문을 만들어 줄 수 있다 이거지. 이해됐어? 어. 하나의 규칙이야. 근데 여기서 이제 넘어오면 Nor does everyone leave the world in that state라고 하는 문장, 이게 이제 지금 부정어 도치가 되어 있는 거라고. 알겠지? 그럼 이 부정어 도치 구문을 원래 문장으로 바꿔보면 어떻게 될까? 일단 everyone이 주어지.
네.
그래서 everyone 여기다 이렇게 딱 끊어놓고 그래서 원래 문장으로 옮겨보자면 everyone, 그다음에 nor은 뭐 여기 앞으로 와도 상관없을 것 같고 nor 어 그다음에 이제 어 nor 여기 왔고 그다음에 does live 이렇게 와 있는데 live 자체가 하나의 일반 동사지. 그래서 여기다가 live 이렇게 써주면 돼. 알겠어? Everyone nor leave the world that state 뭐 이런 식으로. 알겠어? 그럼 해석할 수 있겠어?
네.
응, 해봐. 어떻게 돼?
어, 모두가, 어, 그 상태 안에 세계를 떠나지 않는.
아니, 그 상태로. in을 지금 너가 굉장히 유치한 실수를 저지른 건데 전치사를 갖다가 수능에서 하나의 뜻으로만 이 경도되어, 그러니까 너무 거의 집착을 해가지고 with를 뭐뭐와 함께, in은 뭐뭐 안에 맨날 그렇게만 하면 되게 유치한 해석이 돼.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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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한다고? in that state가 그냥 간단하게 그러한 상태로, 이런 게 이제 고급스러운 해석이지.
그, 네. 그럼 그러한 상태로
음.
있는, 있는 세계라 하면 될까요?
뭐라고?
아니, 그런, 그러한 상태로 세계를 떠나지 않는다.
음. 그래, 알겠지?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어가 해볼까? But somewhere in between, most people acquire a bit of distance that qualifies them for membership in the community of horizons. 좀 길어버렸네.
일단은 모르는 단어 but somewhere in between 하게 되면은 이건 일단 넘어가고 be most people 이거 주어지.
네.
그 다음에 acquire이 동, 동사가 되고 그 다음에 a bit of decency라고 하는 것이 목적어가 되지. 그 다음에 여기서 that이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고 뒤에서 qualifies는 동사가 되는 거지. 바로 그 관계대명사 뒤에 오는. 그 다음에 목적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for membership 어떤 구성원으로서의 그러니까 자격을 준다 이런 뜻이고 in 어디에서 in the community of moral agent. <clears throat> 커뮤니티는 사회지. 어떤 사회야? 도덕적인 행위자들의 사회가 되는 거지. 자, 해석해 볼 수 있겠어 혹시?
멤, 네,
모르는 단어 물어봐. decency는 뭐야? decency?
예.
예의,
어, 예, 예의. 근데 여기서 acquire는 무슨 뜻인지 알아? acquire?
획득하다.
얻다,
오, 획득하다, 얻다. 근데 여기서는 생각해봐 얘들아. 예의를 획득하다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예의를 어떻게 한다고 하는 게 좀 더 자연스러워?
어,
예의를 당연히
배우다.
오, 그렇지. 그게 이제 수능에서 우리한테 요구하는 해석 능력이라는 거야. 배우다. 그러면 어, 계속 해석해 줘 봐봐.
대부분의 사람들은 배운다. A bit of가 뭐예요?
어, 어디? 아, a bit, a bit of. bit은 약간이라는 뜻이야. 약간. 그리고 of가 있으니까 약간의 예의 이런 뜻이겠지.
약간의 예의를 배운다.
음.
Qualifies
음, qualify. qualify는 무슨 뜻이야?
뭐예요?
자격을 부여하다. 찾아봐야 돼. 이런 것들. 자격을 부여하다.
멤버십에 그들의 멤버십의 자격을 부여한다?
음.
어, 도덕적인
이거- 근데 여기서 them을 지금 어떻게 해석했어? 그들의라고 해석했어? 여기서는 them을 어떻게 해석해야 돼? them은 뭐야, them? They가 주격이지? They의 목적격은 them이지? 소유격은 their지? 소유대명사는 theirs지? Them은 어떻게 해석해야 돼? 목적격이니까 그들에게.
어,
에게라고 해석해줘야지. 음, 해석 마저 해줄 수 있겠어?
자, 잘했었어. 여기까지 지금. 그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라고? 음.
약간의 예의를 배우는.
약간의 예를 배우는데 이 that이 여기 나오는데 이 that이 무슨 that이야? 관계 대명사 that이야. 그래서 해석을 이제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뒤에 있는 이 qualifies them이 앞에 있는 이 definition을 수식하는 식으로 해석을 해줘야 돼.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면 뒤에서부터 같이 한번 해봐도 괜찮고. In the, mo- in the community of moral agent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moral agent는 뭐였어?
도덕적인 행위.
아, 너가 말하면 어떻게 주하고 돼?
도덕적인
어.
현실?
어? 에이전트는 뭐라고?
에이전트가 뭐예요?
어, 방금 전에 또 얘기했지만 에이전트는 행위자, 행위자.
행위자.
응.
도덕적인 행위자들
의, 어, 사회, 어, 사회에서, 어, 사회에서 멤버십은 뭐야?
사, 사회 안에 있는 사회에서.
그러니까 구성원으로서의 자격 이런 의미. 구성원으로서의 자격 이런 의미겠지. 음, 많이 어렵게 느껴질 것 같아, 솔직히. 그지? 이게 막 전명구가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난해하게 느껴질 것 같아. 내가 도와줄게, 이제부턴. 자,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뒤에서부터 해석을 하면 돼. 도덕적인 행위자의